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노웅래 체포동의안 부결, 국민이 납득하겠나? 이 말은 한 언론사 사설 제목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같은 제목의 비판적 사설을 실은 언론사는 다름 아닌 한겨레 신문이었습니다. 부패범죄 혐의를 대상으로 방탄국회 구태가 되살아난 것은 무척 유감스럽고, 노 의원이 떳떳하다면 영장실질심사에 나가 법원의 판단을 구하는 일까지 마다해선 안 된다는 게 국민의 상식적 판단일 것이다 라는 논조의 한겨레신문 사설이었는데요. 이미 잘 알려진 대로 노웅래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부결된 데는 더불어민주당의 적극적인 엄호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반대가 161표, 기권이 9표, 찬성이 101표로 부결이 됐는데요. 국민의힘과 정의당의 당론이 찬성이었다는 점에 비춰보면 거의 모든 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반대표를 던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노웅래 의원은 일단 체포를 면하게 됐는데요. 현재 노웅래 의원이 받고 있는 혐의는 2020년 태양광 사업이나 여러 가지 인허가건과 관련해서 사업 편의를 위한 청탁 같은 것들을 명목으로 사업가 박 씨로부터 약 6천만 원 정도의 돈을 5차례에 걸쳐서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증거는 뭐냐? 어제 한동훈 장관이 자세히 국민들께 설명을 해 주었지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범죄 사실의 요지는 국회의원 노웅래가 2020년 2월부터 12월 5차례에 걸쳐서 브로커 박모 씨 측으로부터 발전소 납품 사업의 청탁 명목, 용인 물류센터 인허가 알선 청탁 명목, 태양광 발전 사업의 청탁 명목, 국세청 인사 청탁 명목, 동서발전 인사 청탁 명목 등으로 6천만 원의 뇌물 및 불법 정치자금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동료 국회의원에 대한 체포 동의 여부를 결정하심에 있어서 다음 두 가지 점을 고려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증거는 확실한지. 둘째는 국회의원을 체포할 만큼 무거운 범죄인지가 그것입니다. 첫째, 증거는 확실한가, 즉 혹시 돈을 받지 않았다는 노웅래 의원의 주장이 사실일 수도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점입니다. 동료 국회의원의 체포 동의 여부를 판단하시는 것이니 혹시라도 억울한 일 당하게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사안에서는 노웅래 의원이 청탁을 받고 돈을 받는 현장이 고스란히 녹음되어 있는 녹음 파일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청탁을 주고받은 뒤 돈을 받으면서 저번에 주셨는데 뭘 또 주냐, 저번에 그거 제가 잘 쓰고 있는데 라고 말하는 노웅래 의원의 목소리, 돈봉투 부스럭거리는 소리까지도 그대로 녹음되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지난 20여 년간 중요한 부정부패 수사 다수를 다 직접 담당해왔습니다만 부정한 돈을 주고받는 현장이 이렇게까지 생생하게 녹음되어 있는 사건은 저도 본 적이 없습니다.
생생하게 돈이 전달되는 과정이 녹음돼 있다. 이 녹음 파일엔 돈이 부스럭거리는 소리, 뭘 이런 걸 주시냐, 지난번에 쓴 건 잘 쓰고 있다라는 노웅래 의원의 목소리까지 담겨 있다라고 했고요. 뇌물 사건에서 이렇게 현장이 생생하게 녹음된 사건을 처음 본다라는 이야기까지 덧붙였습니다. 자, 그러자 민주당 쪽에서 강하게 반발했는데요. 특히 박홍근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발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박홍근 원내대표 표결이 끝난 뒤 기자들과 만나 한 장관의 발언 중 진영 논리나 이익 계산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런 표현들이 높은 부결표가 나오도록 역효과를 낸 측면이 있지 않나 추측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한동훈 장관의 특정 발언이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의 심기를 건드렸다. 더 직설적으로 말해 기분을 상하게 했다. 때문에 높은 부결표가 나온 것 같다라는 게 박홍근의 발언 취지였는데요. 자, 물론 속으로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는 있겠으나 이걸 언론에 표출해서는 절대 안 될 일이었습니다. 정말 국회의원을 체포할 만한 사안인지 그런 이유를 가지고 있는지를 면밀히 따져서 투표를 하고 그 이유를 국민들께 설명해야 하는 의무를 띠고 있는 게 바로 국회의원이기 때문이죠. 박홍근의 말대로라면 결국 한동훈 장관이 민주당 비위를 거스른 게 반대표를 던진 이유라는 것인데, 국민과 헌법이 부여한 불체포 특권이 국회의원 개개인의 감정에 따라 표를 던지라고 준 것은 결코 아닙니다. 자, 그리고 노웅래 의원, 한동훈 장관의 발언이 있고 난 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것도 영상으로 준비해 봤는데 함께 보시죠.
한동훈 장관, 증거가 차고도 넘친다고 얘기했는데 그렇게 차고 넘치면 왜 조사 과정에서 묻지도 제시하지도 확인하지도 않았습니까? 아무것도 물어보지 않고 갑자기 녹취가 있다, 뭐가 있다. 이거는 방어권을 완전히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걸 어떻게 이 검찰 수사를 믿을 수가 있습니까? 더더군다나 한동훈 장관은 개별 상권 보고 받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지금 국회 표결에 영향을 미치려고 혐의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구체적으로 증거가 차고 넘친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게 정치검찰 수사 믿을 수 있는 겁니까? 저는 이거 믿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양식과 원칙에 따른 것입니까?
아까 얘기했다시피 돈을 줬다. 뭐 그 녹취가 있다. 그 녹취가 있다는 거 어떻게 돼 있습니까? 그거 우리 행정비서가 퀵서비스를 통해서 보냈다는 건데 증인도 있고 돈 줬다는 사람도 자기 돌려받았다고 하는 건데 그걸 녹취 있다고 지금 새로운 내용으로 부풀려서 언론 플레이를 해서 사실 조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다투겠습니다. 거짓 말씀드리지만 저 부정한 돈 받지 않았습니다. 양심껏 구설수 없이 의정활동 해왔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노 의원은 방어권을 보장하지 않고 한동훈 장관이 갑자기 나와서 잘 알지도 못하는 녹취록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다. 굉장히 부당하다. 이런 취지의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자, 사실 이 방어권이라는 게요. 자, 물론 검찰이 피의자를 조사할 때 보장해줘야 되는 것도 있지만 방어권이라는 걸 어떻게 하면 획득할 수 있냐라는 점도 중요한 대목입니다. 구속영장을 검찰이 청구했을 때 법원은 영장실질심사라는 것을 하죠. 이때 혹시 구속영장 자체가 또 구속되는 것 자체가 피의자의 방어권을 침해하지는 않나, 이 점을 살피는 과정이 바로 영장 실질심사이거든요. 자, 그런데 이것 자체를 받지 않겠다고 하는 게 바로 이 체포동의안 부결이었습니다. 만약에 자기 방어권이 정말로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법원의 판단을 받으면 되는 것인데 불체포 특권을 방패막이 삼아 아예 나는 국회의원인 나는 법원에 가서 그 방어권이 보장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조차 받기 싫다라는 게 바로 노웅래의 태도인 것이고 이를 옹호한 민주당의 행태인 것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게요. 한동훈 장관이 굉장히 이례적으로 노웅래 의원이 받고 있는 혐의에 대한 증거들을 굉장히 자세히 이야기를 했지요. 자, 그러자 노웅래와 민주당이 과민 반응을 보였는데, 자, 한번 잘 생각을 해봅시다. 여태까지 검찰이 민주당 인사들에 대해서 어떤 혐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자동으로 나오는 민주당의 반응이 있었죠. 증거가 있냐? 물증이 있냐? 이런 얘기를 앵무새처럼 반복해 왔습니다. 그런데 어제 한동훈 장관이 증거에 대해서 밝힌 것처럼 이 사람과 관련해 이 혐의와 관련해 이러이러한 증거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때부터 또 갑자기 검찰이 소설을 쓰고 있다, 조작을 한다, 피의 사실을 공표하는 거다라는 반응이 또 자동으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맞는 것인가요? 증거를 대라고 해서 증거를 말하면 피의 사실 공표가 되는 것이고 증거를 말하지 않으면 증거도 없이 야당을 탄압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민주당의 태도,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자, 무조건 검찰이 하는 건 다 나쁘고 다 탄압이다, 다 독재다라는 프레임을 깨지 않기 위해 또 이재명에 대한 체포동의안에서 이런 프레임을 지속적으로 또 끌고 가기 위해 어제 노웅래 의원의 체포동의안을 부결시켰다, 이런 분석이 가능한데, 자, 이런 민주당의 꼼수를 전 국민에게 소상히 알리기 위해 또 역사에 기록하기 위해 어제 한동훈 장관의 발언이 나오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